반갑습니다. 김수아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자리에서 저에게 스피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PMI 코리아 운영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에게 항상 어마어마한 지혜를 더해주시는 우리 그룹의 스폰서 사장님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부업으로 PM을 하고 있습니다. 우연하게, 정말 우연하게 비타민을 바꿔먹은 것도 있고요. 부업을 해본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저는. 그냥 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PM의 제품력에 놀라서 부업이 자연스럽게 되어버렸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부업으로 됐는데 이 부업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너무나 큰 노다지였습니다. PM을 만나서 PM을 하면서 정말 너무 인생에 많은 것들이 변화가 있었고요. 그 많은 변화된 라이프 스타일이 저를 너무너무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일이 되었습니다. 아까 저기 상무님도 말씀하셨지만요. 정말 행복합니다. PM 덕분에. <laughs> 제가 이렇게 행복한 PM을 하고 있는 이야기를 공유하겠습니다. 제가 PM을 하면서요. 시간이 목숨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PM은 시간을 투자해서 시간을 버는 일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들었고요. 앞으로 내 인생에 남아있는 시간은 내 목숨이라는 말이랑 똑같대요. 목숨 너무나 소중하잖아요. 내 시간에 이 시간을 더 많은 한 시간을 투자해서 10시간을 버는 일, 100시간을 버는 일, 1000시간을 버는 일, 이렇게 어마무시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시간을 투자해서 제가 먼저 PM의 옷을 입게 됐고요. 가만 보니까요, PM의 옷을 입는 순서대로 인생이 바뀌는 것을 제가 똑똑히 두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저희들 소비자 모임과 BA를 통해서 인생이 바뀌는 분들의 스토리를 계속 접하고 있는데요.
어느 한 분 한 분의 스토리 너무나 다 감동적이고 이렇게 저는 감동적인 드라마틱한 드라마를 본 적이 없어요. 저는 PM을 하면서는 사실 드라마도 안 봐요. 드라마 볼 시간이 너무 아깝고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렇게 BA는 시간을 내서 꼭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미팅에 집중을 하면서 저도 많이 성장하는 것을 느끼고 있고요. 저희 함께 하시는 파트너 사장님들도 미팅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팀은 전부 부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제품을 팔러 다니는 분들은 한 분도 없습니다. 저희 팀은 오로지 미팅, 모임 이걸 통해서 이 PM을 하고 있는데요. 이 모임이 그냥 모임이 아니고요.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모임이에요. 아까 우리 테스트 문열? 그걸 들을 때마다 처음에는 저게 진짜라면 너무 말도 안 되는 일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그 체험 사례, 제품을 통한 체험 사례, 또 돈을 버는 체험 사례, 여러 가지 체험 사례들을 보면서 모임에 오는 사람들이 너무 다 행복해지고 있다는 게 PM 사업의 특징입니다. 억지로 아쉽게 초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초대하지 않아도 우리들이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면 우리의 모임에 함께 참여하고 싶어하고 그렇게 본인들이 오고 싶어서 오는 그 모임이 되다 보니까 그 모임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한데요. 사람이 정말 보는 거, 먹는 거, 듣는 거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PM을 통해서 좋은 것을 먹어서 몸이 회복이 되고요. 좋은 소식, 좋아졌다는 소식, 돈 벌었다는 소식, 여행 갔다는 소식, 누구네 집이 이걸 통해서 3년 만에 아들이랑 처음 대화를 나눴다, 눈을 맞춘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서로 건강해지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공동체가 모일 때마다 빛이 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저희 딸한테